언젠가부터 남성성에 대한 논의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최근에 용찬우님이랑 흑자님이 유튜브에서 엄청 싸웠죠. 용찬우님은 멘탈적인 남성성을 주장하는 사람이고 흑자님은 그냥 헬스 경력이 미친 사람이에요. 근데 용찬우님이 몸 크면 전쟁 나가서 총 맞아 죽음 했다가 흑자님한테 공격당하죠. 누가 맞고 틀리다를 떠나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해봤습니다. 첫 번째, 나르시시즘 문제. 두 번째, 남성성과 포용성. 세 번째, 비관적으로 변하지 말 것입니다. 어, 지금 사람들이 용찬우라는 존재를 완전 바보 취급하는데 이분 영상 하나는 진짜 잘 만들어요. 특히 오, 육 년 전 영상을 보시면 그때 당시엔 한국에 거의 없을 퀄리티였어요. 적어도 유튜브에선. 근데 이분 특징이 에고가 엄청 세요. 실제로 자기 영상에서 나처럼 확신있게 얘기하는 사람이 낫지 욕먹을까봐 어중간하게 얘기하는 사람 잘못된 거야 라고 합니다. 이게 맞는 말이긴 한데 본인도 욕먹기 쉽다는 거겠죠. 저는 용찬우님 얘기를 듣다 보면 아, 이 사람 나르시시즘 좀 있는 것 같다 라고 생각을 많이 했고요. 때로는 조금 위험하다 생각도 했어요. 나르시시즘은 지나치게 자기 자신이 뛰어나다고 믿는 자기중심적 성격 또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적당히 자신감을 갖고 사는 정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특권의식을 갖고 남을 불편하게 만드는 정도를 얘기해요. 나르시시즘은 너무 오냐오냐 키우거나 너무 비판적으로 키우거나 아니면 그냥 유전적 요인으로 생긴다고 합니다. 근데 재밌는 건 나르시시즘이 있는 사람이 매력적으로 보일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들은 평소에도 자기 확신이 있고 주장이 강해서 평범한 사람들이 볼 때 아, 쟤는 뭔가 있나 보다 하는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카리스마 있고 자신감 있어 보인다는 거죠. 자, 근데 문제가 뭐냐면 매력 대비 공감 능력이 부족해서 이게 인간관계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자기 확신이랑 연결되는 건데 전에 용찬우님이 이런 말을 했죠. 우울증은 자기가 걸리고 싶으면 언제든 걸리고선 핑계댈 수 있는 병이다. 우울증은 우울하지 않기로 선택하면 즉시 치료된다. 그리고 이번에는 바프 사진 컨셉 보면 칠십, 팔십 년대 외국의 성노동자 컨셉이다 라고도 했고요. 음... 그러니까 자기 주장이 너무 세서 상대방이라면 어떨까에 대한 생각이 줄어드는 거죠. 요즘 이런 남성성에 대한 얘기가 많죠. 미국의 앤드류 테이트가 엄청 핫해지면서 남자로 태어났으면 질질 짜지 좀 말자 이런 정서가 한국으로 유입되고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좋다고 생각해요. 자, 근데 문제가 뭐냐? 이걸 과하게 신봉할 때. 앤드류 테이트의 마인드는 이런 거예요. 네가 와이프랑 자식을 지켜야 한다. 그러려면 강해져야 한다. 지금 나가서 운동하고 어떤 경쟁에서도 지지 마라. 이런 건데 되게 좋잖아요. 저는 워라벨만 추구하는 것보단 각자가 투쟁적으로 살수록 사회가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무튼 앤드류 테이트는 남성성이 짙은 사람들이 많아져야 한다. 그래야 사회가 좋아진다 라고 하는 거예요. 레드필 코리아, 용찬우 등등 많은 유튜버들도 이 영향을 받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남성성의 장점은 체력, 자신감, 도전적인 정신 등등이 있고요. 테스토스테론이 많이 분비될수록 우울증도 덜 겪는다고 해요. 아마 이것 때문에 용찬우님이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그러면 남성성이 단점이 되는 경우는 뭐냐? 안 좋은 공격성을 띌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남자들은 적당한 공격성을 갖고 있습니다.
자기를 지키기 위함이죠. 그래서 친하지 않은 남자끼리 모여있는 자리는 서로 눈치를 보게 되는 개노잼 자리가 되는 거죠. 이런 공격성을 이롭게 쓰면 내 삶을 투쟁적으로 살게 되는 거고, 해롭게 쓰면 남을 해하고 공격하게 됩니다. 우울증? 저거 내면이 나약해서 그런 거임. 이 말이 맞다면 우울증 환자들 해병대 캠프에 보냈을 때 문제가 다 해결돼야 돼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이처럼 우리 성격은 양면적이어서 용감하다고 할 수도 있지만 무례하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여성은 어떤가요? 남자들처럼 강인하진 못하지만 그들의 포용력과 공감 능력은 어마어마하죠. 여자들은 처음 보는 자리에서도 마음먹으면 그냥 친해져요. 그리고 역사적으로도 여자를 갖기 위해 남자들이 싸웠습니다. 그 말은 그들이 주는 효용이 그만큼 크다는 얘기입니다. 즉 남성성이든 여성성이든 강한 마음이든 약한 마음이든 양면적이고 장단점을 같이 갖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하나의 성질을 무조건 신봉하는 건 위험할 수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시청자에게 미치는 영향인데요. 원래 이런 이슈는 되게 재밌습니다. 싸움 구경은 본능적으로 재밌는 컨텐츠죠. 근데 이런 일이 있을 때 대중들이 편향적인 행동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흑자님이 거의 이긴 것처럼 되고 있죠. 그럼 분명 이렇게 될 거예요. 거봐, 자기개발서 믿는 애들은 안 된다니까. 끌어당김의 법칙 이딴 거 없다니까. 앤드류 테이트 뽕 맞은 애들 극혐이라니까. 하면서 자극 쫓는 사람들한테 네가 알파메일임? 이러면서 놀리는 거. 자기개발서 도움 됩니다. 선택적인 거겠죠. 누군간 이걸 보면서 마음을 다잡고 운동 한 번 할 거 두 번 하고 스스로 정돈하곤 합니다. 그런데 잠깐 이런 이슈가 생겼다고 동기부여를 찾는 행위, 그것 자체를 부정하는 건 옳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먼발치 서서 관망하면서 얘는 이래서 안 돼, 쟤는 저래서 안 돼 이러고 있는 것보다야 자기 개발을 찾고 스스로 발전하려는 사람이 훨씬 낫습니다. 말은 쉽고 행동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에 휩쓸려서 편향적이게 되는 건 조금 경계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정보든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이겼으니 저게 맞는 말이고 저 사람이 졌으니 저게 틀린 말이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양쪽 얘기를 들어보고 나는 이렇게 생각해 라고 할 수 있는 내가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죠. 원래 다수에 편승하는 게 마음도 편하고 쉬운 방법입니다. 하지만 본능이 이끄는 대로 사는 건 오히려 위험할 수도 있어요. 때로는 본능을 역행해서 나라는 자아를 찾고 내 생각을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야겠죠. 순리적으로 살지 말자라는 이 가르침은 자청의 역행자라는 자기개발서에서 얻은 메시지입니다. 제 영상에 들어가는 footage와 음악은 용찬우가 운영하는 용호수라는 채널에서 인사이트를 얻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일로 인해서 흑자 덕분에 정말 많이 웃었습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의 영향을 받고 살죠. 그 안엔 긍정적, 부정적 작용이 섞여 있습니다. 완벽하게 분리할 순 없겠지만 그 중에서 나에게 이로운 것만 뽑아낼 수 있다면, 그리고 남에게 해를 가하지 않을 수 있다면 내일은 더 괜찮은 우리가 되어 있겠죠. 싸우는 영상은 자극적이고 재밌습니다. 하지만 쟤 나쁜 놈이에요 하는 거 반복적으로 듣다 보면 나도 모르게 머릿속에 부정적 단어들이 채워지겠죠. 충분히 재밌었다면 다시 한 발 물러나서 좋은 감정을 채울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선 무엇보다 나한텐 뭐가 중요한가 끊임없이 질문해봐야겠죠.